미쭈님께서 구매해주신 택미포 27000박 구성 영상입니다. 민트 향료를 2개 넣어달라 하셨고 글루랑 향료를 많이 넣어달라고 하셨습니다. 먼저 스쿨글루가 200ml 들어갑니다. 글루올이 200ml 들어갑니다. 우드글루 200ml가 들어갑니다. 플루모 화이트 글루가 100ml 들어갑니다. 아마존 글루가 100ml 들어갑니다. 난사비즈가 대용량으로 한 팩 크게 해서 들어갑니다. 노랑 색깔입니다. 빨강색 중형 폼 볼 한 세트, 연두색 중형 폼 볼 한 세트, 소형 폼 볼 보라색으로 한 세트, 소형 폼 볼 레인보우로 한 세트, 마카로니 비즈 한 세트, 조개 스팽글 흰색으로 한 세트, 조개 스팽글 노란색으로 한 세트, 마름모 오도독 분홍색 혼합색으로 한 세트, 꽃송이 스팽글 분홍색으로 한 세트, 초승달 스팽글 분홍색으로 한 세트, 알파벳 비즈 한 세트, 두툼한 꽃 스팽글 분홍색으로 한 세트, 방파제 스팽글 믹스 색깔로 한 세트, 오도독 하늘색으로 한 세트, 컬러클레이 초코색으로 한 세트, 뿅뿅이 혼합 색깔로 한 세트, 에바폼 노란색이랑 분홍색으로 한 세트씩, 빈백폼 45mm 용기에 한 세트, 초코딸기 마카로니 한 세트, 향료는 망고, 녹차, 오레오, 조스바, 그리고 귤, 군고구마 말해주신 민트 향료 2개가 들어갑니다. 하트 스폰지 한 세트, 솝이랑 남색깔 색소 한 세트씩, 그리고 activator 2개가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갈매기 완충제 6개가 들어갑니다. 제가 깜빡하고 안 넣었는데 이거 PP 알갱이도 한 세트가 더 들어갑니다. 이렇게 구성이 끝났습니다. 구매해주신 미쭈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